그 이제 FA 시장 얘기를 잠깐 해보면 거품인가요? 우리 FA 시장은?
거품이죠.
거품. 거품 제조기 중에 한 분이시잖아.
왜 그러냐.
막 옵션 없이 풀 개런티로 때려가지고 막 어떤 단장님이 무슨 풀 개런티야 전화이고 차 단장 왜 그러는 거예요?
그거는 우승을 하면 다 용서가 되는 거예요.
응. 응. 또 우승
예. 우승을 하면 성적을 내면 예, 그거는 다 면죄부를 받게 돼 있는 거예요.
쓰고 성적 내면 그 그렇지 위에서 쓰고 성적을 못 내는 순간 이제 박살나지.
예. 돈을 쓰고 못 내는 경우에 <laughs> 책임을 지는 거지.
음, 그렇지. 그건 정답. 그렇다.
그리고 왜 매년 거품이 될 수밖에 없느냐.
네.
성적이 나쁘면 성적이 나야 되기 때문에 돈을 더 쓸 수밖에 없어요.
돈 쓰고. 어, 예, 예.
그러니까 저는 거품이라는 표현을 저렇게 하니까 거품이라고 하는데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죠.
네.
경쟁이 붙는데. 근데 사실 어느 팀이 경쟁을 붙었다가 아, 우리가 너무 많이 쓰는 거니까 우리가 빠질게, 이런 팀이 어디 있습니까?
네, 네.
무조건 잡아와 그러면 잡는 거지.
네.
그러다 보면 금액은 올라가고 그거를 갖다가 언론사는 거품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저희 뭐 언론사만 거품이라 표현한다기보다 우리 팬들께서도 거품이란 표현은 쓰십니다.
그렇죠. 그런 표현을 쓰는 거죠.
네.
근데 그 자체는 맞는 거죠.
음.
금액이 생각보다 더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음, 음, 음. 네네.
예.
그러니까 매년 뜬금없이 지르는 한 팀이 있어 왔잖아요. 해마다 해마다 보면 거의 약간 그 단장님들이 공개적으로 비난, 비판하시는 그 팀들이 근데 돌아가면서 한단 말이지 그걸.
있죠. 예. 예. 예.
그죠?
근데 이제 그런 게 안 되는 팀들은 그의 예산이 없을 때는 참여가 안 되니까 야 너무 비싼 거 아니야 하는데,
거의 다. 음. 예산이 없을 때는 참여가 안 되니까 그랬을 뿐. 아, 참여만 됐다 하면 입 싹 닫고 바로 그냥 지른다.
만약에 그룹에서 모 그룹에서 무조건 잡아하고 써는데 안 쓸 이유가 없잖아요.
음. 어, 써! 써.
그 단장들이. 그러니까 금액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FA 협상을 하는 단장님들 입, 입장에서는 제일 무서운 팀이 구단주가 바로 오케이 데려와. 예, top-down으로 데려 이런 팀이 제일 무서워.
그거는 뭐 앞뒤 안 가립니다.
돈 싸움이 안 되니까 앞뒤 안 가리고 그때는 무조건 잡아와야 되니까.
그냥 그때는 뭐 예, 그쪽은 그거에 이제 사활을 거는 거죠.
어. 안 그래 못 잡아오면
그건 이제 나가는 거죠, 뭐.
단장이 옷 벗어야 되는 거예요.
예, 집에 이제 편안하게 야구 보고 있는 거죠, 뭐.
보는데 편하지는 않을 것 같아. 집 <laughs> 몸은 편한데 마음이 편안하고. 단장님들끼리 뭐 이렇게 뭐 이야기들 하잖아요. FA 이제 오기 전에 뭐 야 뭐 우리 뭐 아, 관심 없다. 뭐 일단 이 말은 좀 지키긴 지키나요?
지키려고 하는데 예, 다 지켜지진 않죠.
다 지켜지지는 않죠.
제가 박해민 선수한테 관심 있는 팀의 단장하고 통화를 했어요.
응. 음.
아니 관심 없다며 그랬더니 아니 나는 관심 없는데 현장에서 얘기가 나오니까 한번 뭐 어쩔 수 없냐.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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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래.
또 갑자기 위에서 야 만약에 뭐 특정 선수를 지칭해서 저 선수 우리 팀에 데려와라.
어, 어, 음.
그러면 데려와야죠.
음. 근데 그런 논의 과정에서 온라인에 이게 뭐 여러 커뮤니티에서 썰이 돌잖아요. 요즘 이제 그런 게 많으니까 썰 돌고 막 거기에 비난, 야 누구 이거 이거 이 가격에 왜 데려와 이거 또 뻘짓한다.
예. 예. 예.
뭐 삽질 전문이야. 뭐 이렇게 악플이 막 달려.
예.
그러면 영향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안 받습니다.
아 그렇진 않아요.
지시 내려오면 해야 됩니다.
지, 아, 지시 내려오면 근데 예를 들어 논의 중에서 위에서 지시는 당연히 뭐 그때는 그냥 자리를 걸고 하는 거니까 직을 걸고 하는 게 할 수 없는데 그냥 논의하다가 이렇게 팬들이 막 그런 게 있으면 그때는 그 보긴 보시잖아요 다.
예. 그 말씀 잘하셨는데 커뮤니티에 저는 뭐 이런 표현을 뭐 썰쟁이라고 해서 미리 좀 정보를 유출하는 데 있잖아요.
음. 썰쟁이들. 음. 그 그분들 누굽니까?
뭐, 뭐 트레이드가 되고 저는 백 퍼센트 구단 다 직원들이라고 봅니다.
음, 음, 음. 백 퍼센트 구단 직원들이요. 근데 왜 흘리는 거야?
예.
그러니까 그걸 흘려서 간을 보는 건가요?
아니죠. 그런 거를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렇게.
예전에는요. 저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먼저 나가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좀 둔한데 예전에는 구단이 오전에 회의했는데 오후에 기사가 나요.
음. 음.
그럼 누군가 기자한테 얘기를 했다는 거거든요.
어, 그렇지. 그렇지. 흘렸지, 흘렸지, 흘렸어.
예. 그래서 막 사장님들이 막 난리 쳤거든요.
어.
잡아오라고.
그건 진짜 민감한 거잖아요.
예. 내부 정보를 이렇게 유출하는 경우가 각 구단마다 많았어요.
어. 네.
근데 이제 저는 아니 저희가 무슨 뭐 국정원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잡아냅니까?
네. 네.
그래서 사장님들한테 설득하죠. 그 어쩔 수 없는 거라고. 누군지 저희가 어떻게 조사를 합니까? 수사를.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방법이 없습니다.
음.
그냥 그대로 놔둬야지.
아, 뭐 많더라고요. 그 뭐, 뭐 근데 그, 그런 분들은 뭐 그다음에 열 번에 한 번만 맞춰도 일할 타자도 박수 받지만은 우리는 뭐 <laughs>
많죠. 또 재미있는 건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 직원들끼리 술 한잔 먹다가 얘기했는데 네.
예.
옆 테이블에서 듣고 올리는 경우도 많아요.
<laughs>
<laughs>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 그런 거 충분히 있을 수 있죠.
예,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충분히 있을 수 있죠.
예.
에프에이 뭐 이 데려올 때는 구단에 데려올 때는 이제 뭐 다 가외돈이니까 그룹에 따로 요청들을 하는 건가요?
음. 에프에이 할 때 보고 드리죠.
음. 보고는 드리고, 예, 따로 이거 그, 그럼 예산을 따로 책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걸 이제 보고 드리면 그 예산을 쓸 수 있게끔 해주죠.
네. 아, 구단은. 음, 음, 음.
구단주님한테 이제 보고를 하면 예, 잡으세요. 그러면 이제 해야죠.
원래 일 년 예산이 어느 정도 구단 정해져 있는데 에프에이를 이제 특정 에프에이를 잡는다 그러면 그 돈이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정해져 있죠.
예를 들면 백억짜리면 사 년에 백억이면 일 년에 이십오억이면 그건 약간 예산을 넘어가는 수준일 수도 있잖아요.
적은 돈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이제 보고가 돼야 되는 거죠.
보고, 보고되면 이제 위에서 딱.
그래서 위에서 오다가 떨어지는 경우에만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어. 이제 올해 구단들 수익이 엄청 늘었잖아요.
엄청 늘었죠.
많이 늘 엘지는 어느 정도 늘었으면 대략적으로.
뭐 상당히 많이 늘었는데 흑자는 안 됩니다.
예. 흑자입니까 그러면? 많이 써서 그렇고.
아니, 인건비도 그만큼 많이 올라가죠.
인건비도. 예.
예, 물가도 보면 연봉도 있고 직원들 뭐 다 있기 때문에 또 나가는 돈도 많고 그래서 예전보다 준 건 사실입니다.
그 인건비라는 것은 뭐 선수들의 연봉도 있을 거고 뭐 등등등등등. 음, 음. 네네네. 어.
그렇지만 흑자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아, 위에 이제 그룹에서 모기업에서 좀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뭐 에프에이만 뭐 한두 명 안 잡으면 거의 자급자족 수준까지도 오겠네요, 이제는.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걸 한 해 한 해 이렇게 평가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뭐 한 십 년치를 봐서 이게 자생력이 있는 거다 없는 거다 판단하기 때문에 아직은 좀 부족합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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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이거 뭐 에프에이 이야기를 조금 더 드리면 비싸잖아요, 우리 에프에이가.
예.
그런데 잘하면 뭐 팬들이 그런 이야기 하겠습니까? 올해 뭐 몇몇 에프에이 선수들 보면 어 뭐 경기를 거의 못 뛰는 선수도 있었고 가을 야구에 엔트리에서 빠지는 경우도 있었고, 음?
음. 음.
물론 이제 그 선수들이 오래 못했지만 또 잘하면 평가가 달라지겠습니다만 네.
예.
외국인은 에프에이보다 그래도 조금 싸잖아요. 외국인도 아주 싼 건 아닙니다.
예.
그죠?
예, 예, 예.
일 년에 뭐 그 정도 예를 들어서 뭐 백만 불이다 그러면 일 년에 십사억이니까 뭐 사 년으로 치면 뭐 그죠? 한 육십억 가까이 되는 돈입니다만 기여도는 외국인이 더 큰 어떤 뭐 에프에이의 전력 보강이랄까 요 부분하고 외국인이 잘 뽑았을 때 우리 팀에 주는 플러스 되는 부분들 단장님들도 생각하면 뭐 어떻습니까? 외국인이 좀 더 크지 않나요?
아니 올해 한화가 보여줬잖아요.
막 보여줬죠.
폰세 와이스.
음.
더 이상 뭐 설명이 필요 없잖아요. 그만큼 좋은 투수 오니까 성적이 나잖아요.
음. 네네.
그거는 이제 외국인의 기여도가 크다는 건 이제 맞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외국인 샐러리캡이 왜 수년간 제자리냐.
음.
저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음.
저걸 풀어놓잖아요.
음.
그러면 외국인 선수의 연봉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받는다?
이적료가 올라갑니다.
오히려 아, 이적료로.
왜냐면 외국에서 알거든요. 니네 켜봤으니까 저게 만약에 백만 불로 돼 있으면 우리가 십만 불 이적료를 줄 걸 저걸 풀어놓으면 야 오십만 불 줘 아니면 우리 안 보내 이렇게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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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아, 그 부분도 있다.
그러니까 이적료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막은, 막아놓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외국인 셀캡을 무작정 이렇게 푸는 건 또 그런 또 부작용이 또 있네요.
그러니까 그 이적료가 막 감당이 못할 정, 감당 안 될 정도로 올라가는 것도 사실 맞는 얘기거든요.
음. 음. 이적료도, 이적료도.
그래서 지금 사실 못 풀고 있는 거죠.
또 어떤 단장님 저한테도 뭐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뭐 그 돈 올린다? 그럼 같은 선수가 야 백만 불에 올 선수가 백오십만 불 받고 오는 거야.
예.
차이 없어요. 뭐 이렇게도 이야기들을 하기도 하시는데 또 어떤 분들은 이게 셀캡 때문에 선수를 못 잡는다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laughs> 예. 음.
그죠? 다 야, 여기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어려운 문제고 하여튼 그래도 이제 일 년에 재계약을 할 때마다 선수당 십만 불씩 늘어나는 게 늘어나는 거는 약간 우리 유연하게 좀 가져가는 스탠스입니다.
십만 불씩 늘어나게 돼 있죠. 예, 늘어나게 돼 있죠. 예.
전문가들 전망을 하면 꼭 전년도 우승팀을 일 강 또는 이 강에 넣잖아요.
예.
왜냐면 바로 봤어. 몇 달 전에 그 강렬한 그 플레이를 봤단 말이지.
그렇죠. 시각 효과가 있죠.
무조건 있어요. 근데 직전 시즌에 대한 강한 인상을 그렇게 꼽는데 최근 보면 이천십오 년, 십육 년 두산 이후로 매년 우승팀이 바뀝니다. 그래서 엘지는 내년에 이 연패가 가능한가요?
혹시 그거 보셨습니까? 최형우 선수가 작년에 제 우승을 하고 유튜브에 나와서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네. 음. 음, 음. 네. 음.
기아 왕조 할 수 있냐?
왕조, 왕조. 음.
저는 그 최형우 선수 대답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음. 음.
최형우 선수가 뭐라 그러냐면 가능합니다.
음.
단 이 멤버가 그대로 유지돼야 됩니다.
음.
그게 뭐냐면 에프에이나 뭐 이런 걸 빠져나가면 쉽지 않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전력이 유지가 돼야 이 연패가 가능하다는 뜻인데 저희도 지금 보면은 김현수, 박해민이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최형우 선수 말이 맞아요.
에프에이, 에프에이를 알 수가 있나요? 음. 음.
왕조를 만들려면은 우승했을 때 그 전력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끔 구단이나 감-, 어, 이쪽에서 그걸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그 왕, 우승을 했을 때 그 멤버들이 또 많이 또 뛰기도 했으니까.
예.
물론 뭐 김도영 선수는 그러고 또 부상이 또 왔으니까 올해 팀이 또 힘든 부분도 여러 가지 있었겠죠, 그죠? 예, 장인수 선수 빠져나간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변수가 오히려 우승을 하면 더 생길 여지도 있다.
그 저는 그 불치하문이라고 해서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좀 부끄러움이 없는데 제가 그 선수 출신 저보다 후배들한테 충격받은 게 첫 번째는 이제 박용택 위원한테, 박용택 위원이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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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우승할 수 있는 멤버도 안 만들어 놓고 무슨 우승을 꿈꾸냐.
음.
구조적으로 우승할 수 있는 멤버가 구성이 돼야 거기서 우승이 나오는 거지.
음. 음. 음.
선수 구성을 그렇게 안 해놓고 무슨 우승을 꿈꾸냐. 그건 다 거짓말밖에 안 된다.
음. 음. 음.
그거 한번 하고 작년에 최형우 선수가 얘기한 대로 전력이 돼 있어야 뭐 왕조가 가는 거지 다 빠지는데 무슨 왕조가 가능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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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력이 그대로 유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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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후배지만 참 두 사람이 보는 시각도 있고 정말 좋은 말을 한 것 같아요.
음. 음. 참 그러네요. 저도 좀 와닿습니다. 굉장히 와닿아요.
저도 그래서 이 전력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
음. 음.
그게 가장 큰 고민이에요.
음. 내년에 그래서 오 강 후보 한번, 한번 보세요.
<laughs> 아, 이거 얘기하지 말라고 단장들이 자기네들 부담된다고 <laughs> 계속 얘기하던데.
어찌 된 지금 갑자기. 아, 저 아무리 그래도 저만 하겠습니까? 저는 입을 꼬맨다는 그런 분들까지 계셔. 예측만 해봐라. 아주 그냥 예상, 예상이 예자만 나오더라도.
예. 아니 저는 저런 거 하라고 그냥 하는데 이제 그 팀 단장들한테 이제 전화 와서 왜 우리 팀을 넣느냐 그러니까 일단은 제일 좋아 보이는 게 삼성, 한화, 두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예. 음. 그 어딥니까? 오 강 후보 꼽으면. 엘지, 삼성 하나, 두산도?
예, 두산도 굉장히, 두산 요번에 좋을 것 같아요.
두산도? 그 다음에 또
뭐 그 정도에다가 제가 봤을 때 케이티도 모르겠어요. 오강권은 들어가지 않을까.
케이티. 뭐 하여튼 그, 그러면 이제 엘지하고 엘, 예, 엘지하고 치면 그렇게 다섯 팀이 되는데 자동으로.
뭐 우승권은 아니더라도 뭐 좀 저희는 좀 불안불안하긴 한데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 오 강도 불안불안하다고?
아니 열심히 해야 들어가는 거지 뭐 그냥은 못 들어가요.
오 강, 오 강 못 가면 내년에 저 못 보실 수도 있어요, 진짜. 또 물론 뭐 따, 따로 집 앞에서 보시겠지만은 스튜디오에서 못 보실 수도 있어.
아 그리고 요번 막판에 느낀 건데 엔씨가 좋더라고요.
음.
엔씨가 이호준 감독이 가면서 팀 체질도 완전히 바꿨고 그러니까 젊은 선수들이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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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네.
그래서 내년에 엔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엔씨까지. 두산은 왜 올해, 올해 성적이 아주 그 바닥친데, 그죠?
예.
그랬는데 좋아졌다, 좋아질 것 같다고 탁 꼽으신 그 이유는 뭡니까?
아니 거기는 그래도 선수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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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승도 많이 해봤던 팀이고 그다음에 만약에 지금 나오는 얘기대로 전력 보강이 된다면 상당히 좋아지겠죠.
두산이 약간 리빌딩 and 성적 and 같이 이렇게 잡는 어떤 그 부분으로 좀 가는, 갔었잖아요.
예.
올해 이렇게 해서 좀 안 됐는데 내년은 좀 뭔가 힘을 주는 느낌은 좀 들죠, 그죠?
예, 그래도 좀 되게 좀 좋아질 것 같아요.
어, 확실히 롯데를 안 꼽으셨는데 지난해 이제 롯데 한화 오 강 가능성 충분하다.
예.
올해 이제 한화는 이 위를 했죠. 롯데도 팔월 이십팔일까지 삼 위였는데 그 이후로 네, 십이 연패.
예. 그건 진짜 아무도 예상 못했잖아요. 그냥 당연히 삼 등 한다고 저희는 봤었거든요.
그 참, 그 뭐 롯데의 어떤 뭐 내부에 있는 분이 현장에 있는 내부에 있는 분이 저보고 일 승 이 패, 일 승 이 패, 일 승 이 패만 했더라도 이렇게 됐겠냐고 그랬는데, 아, 그건 좀 아무도 예상 못하는 그런 충격적인 일은 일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롯데는 내년에 좀 어떨 것 같습니다.
좀 보강이 돼야 되는데 아직 뭐 보강된다는 소식을 못 들어서 조금 힘들지 않을까.
롯데도 여러 고민들을 하고 뭐 현장에서는 보강에 대한 그런 요청이 분명히 있었, 있었 근데 모든 감독님들은 다 요청하시잖아요.
있겠죠. 예, 근데 아직 뭐
우리 그 염경엽 감독님도 내부 에프에이 다 잡아달라.
요청하죠. 그럼요. 아니 그건 감독으로서 당연한 얘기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근데 이제 구단에서 이제 내부 고민을 좀 했을 때 여러 방향성에 대한 부분들을 좀 이야기를 하더라고.
예.
돈 문제가 아니고 롯데도 돈 문제가 아니라 방향성 같은 어떤 그런 부분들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고민을 하고 있어서 생각은 있었습니다만 약간 좀 매우 좀 신중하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은 내부에서 그래서 뭐 지금 선수들을 좀 키우는 가능성은 봤잖아요. 팔월 이십팔일까지 삼 위인데 그 가능성은 백 경기 넘게까지 하는 건 가능성을 봤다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리빌딩 할 때 뭐 젊은 선수들 쓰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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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하더라도 오인은 하면서 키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안 그러면 그 노력이 별로 이렇게 평가가 되지가 않습니다.
맞아, 맞아. 그 말, 그 말이 중요한 것 같아. 음. 그렇죠.
예.
그게 지-, 그래서 이제 사실 올해 롯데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거든요.
그렇죠.
전심전력을 다했고 있는 힘을 다 짜냈는데 마지막에 조금 힘에 부친 부분이 좀 있어요.
어우.
또 외국인도 더 잘하려고 교체를 했던 건데 그, 그 뭐 근데 저는 그런 시도들이 마냥 나쁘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죠.
근데 결국은 굉장히 안 좋았고, 예, 데려올 때만 하더라도 잘 데려왔다고, 와, 이런 선수 잘 데려왔다 막 박수 쳤잖아요.
뭐 결과가 안 좋으면 항상 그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예. 예.
팬들도 좋아하고 저도 굉장히 좀 찬성했었는데 뭐
저희도 후보 중에 하나였어요.
벨라스케즈.
예.
음. 근데 뭐 톨 허스트 데려왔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후보 중에 하나인데.
톨, 톨 허스트, 벨라스케즈.
<laughs> 예, 저희가 그냥 뭐 큰일 났죠.
바뀌었으면
저희가.
하려고 했는데 누군가가 이야기는 아니야, 가지마 이렇게 했나요?
<laughs> 그냥 국제 스카우터 얘기를 들은 거죠. 현재 컨디션이 제일 좋다.
근데 컨디션이
예, 현재 컨디션이 제일 좋다고 해서 선택했습니다.
내년에 이제 첫 시행되는 아시아 쿼터 선수들 막 데려오더라고요.
예.
그 한화 선수 같은 경우는 뭐 다섯 개 팀, 여섯 개 팀 다 관심을 가졌다 그러던데, 그 대만, 대만 투수 말입니다.
예. 예.
그, 그런 선수, <laughs> 야, 한편 저는 두 가지 생각도 드는데 그런 거 보면 일본 야구가 참 만만치가 않구나. 그런 선수도 거기 올라가서 일 군에 올라가서 활약할 그런 여지가 전혀 없잖아요, 또.
저는 그 선수를 전 일본 가서 직접 보고 왔어요.
음.
올 시즌에.
아, 그래요?
예.
음.
와서 처음 얘기하는데요.
네네.
와서 거기서 그 던지는 것도 직접 보고 거기 뭐 평가도 들어보고 전 다 체크했었어요.
음. 음. 네네네. 음, 음, 음. 어떻던가요, 그때? 그때 생각이.
나와 있는 투수 중에서는 제일 좋았죠.
아. 어, 어.
후보군들이 있잖아요. 후보군들이.
예.
후보군들 중에서는 제일 좋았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할 수도 있었잖아요. 근데 이미 한화가 음.
근데 이제 한화가 미리 한 게 아니라 그 선수가 클럽 옵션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선수를 라쿠텐에서 풀 건지 자기네가 데려갈 건지 아직 결정을 안 졌어요.
클럽 옵션. 어. 네네. 결정이 안 됐었구나, 그때는.
결정이 안 된 상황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풀어주면 우리가 데려가려고 했는데 그때는 그 클럽 옵션이 있어가지고 그 풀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네, 네, 네. 어. 아, 그랬군요.
예, 그런 와중에 왕하고 실력이 거의 괜찮다고 하는 웰스가 연락이 없다 연락이 된 거예요.
음, 음. 웰스가, 어. 연락이 됐다. 어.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아 그럼 웰스도 괜찮으니까 왕을 기다릴 수 없으니까 저희가 먼저 한 거죠.
어, 웰스. 그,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음.
근데 이제 한화 이글스는 기다렸다가 이제 클럽 옵션은 뭐, 뭐 신문 보니까 이적료 주고 데려왔다고 하는데 그거 기다렸다가 이제 잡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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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적료를 좀 줬더라고요. 음. 음.
예.
야, 아시아 쿼터도 이적료가 있더라고요. 뭐 독립, 독립 리그 팀들은 좀 이적료가 좀 적긴 적더만 그래도 있기는 있더라고요.
근데 다른, 다른 팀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라쿠텐은 클럽 옵션을 본인들이 그걸 갖고 있더라고, 계약서에.
음. 어, 네네네.
그래서 그때는 풀어줄 수 있겠다는 얘기를 못 했어요.
음. 음.
예.
아무튼 웰스는 그래도 올해 또 뭐 봤지 않습니까? 우리 리그에 좀 던지는 어떤 그런 부분, 그것도, 그것도 장점이잖아요.
아니 그래서 뭐 저희 국제 스카우트팀이 지금 빨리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한 거죠.
음. 음. 자, 오늘 우리 저기 차명석 단장님 모시고 이런저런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봤는데 그럼 뭐 다음 주에 또 뵙는 걸로 하고 이번, 이번 주는 뭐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주에 또 나누는 걸로 그렇게 하시죠 뭐.
예. 예. <laughs>
자세한 얘기 다음 주에 나누는 걸로.
아니 다른 단장님들은 왜 본인들 안 불러주냐고 뭐라고 안 해요?
예. 이야기 잘 못해 다른 단장님들은.
<laughs>
<laughs> 아닙니다. 저 다른 단장님 좀 모셔야지.
예.
아무튼 오늘 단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니, 박수 한번 하시죠. 예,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